이모, 이모 동생 하나 만들어주세요.
같이 가세요, 같이 가세요.
귀여워. 너무 까불어.
아이고, 예뻐요.
안녕. 저희 내년에 오라고 해주세요. 어, 그래 그래. 네, 건강하게 해.
어제 유나 먹는 거 너무
아니,
여기도 있어. 유니버스 쉽더라 그래도.
영미.
그쵸. 음. 주석 들어가는 내가 옛날에 엄마 한번 사다 드렸어.
잠깐 말꾼 짝 하나 더가 앞에 있는 게. 야, 여긴 외국 같아.
잘해놨어.
좋구만.
오른쪽에 다 바다야. 근데 딱 나 아직도 못
진짜 여행 온 것 같다, 야. 잘 받아 먹는데?
자, 이제 네 차례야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우와. 오.
예쁘지?
엄청
칼을 닦고 했었어.
잘 들어야겠다. 너무 이쁘다. 음.
올랑올랑, 어, 올랑올랑해. 계단 따라는 식.
갈게요. 식사 잘 챙겨 드세요. 떡에 그 두첩 찍어 먹는 그런 거.
맞아.
안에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모찌.
어.
간판이 너무 귀엽다.
이야. 어, 우와, 미쳤다.
좀 일단 식사로는 볶음밥입니다.
볶음밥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?
어, 볶음밥은 장 남겨두시고 좀 이따가 벨 눌러주시면 돼요.
아, 오, 아,
어, 맞아, 맞아. 그래서 일 년에
아우, 때깔이 아주. 음. 소스 많긴 하다, 조회수는. 맛있겠다. 신차이에 왔습니다. 맛있겠다. 맞다. 어, 맛있겠다. 야, 때깔이 좋네. 음, 실컷 먹네. 뭐, 밟고 해다니까. <laughs> 어. 오, 그래도. 오. 오! 가운데 두 개나 맞았네? 할 수 있어? 축하드립니다. 절 꺾으셨군요. 가슴이 뻥 뚫리네. 다들 잘 먹네. 오, 뭐 나쁘지 않은데? 오, 까비. <laughs> 아이구야. 밥 먹으러 옵니다. 네, 잘 먹을게.
거의 한 달 동안 부지런히 쏟아부어야 한 네, 네 알, 다섯 알 이렇게.
한 달을? 야.
아, 나의 가지.
<laughs> 가지 제가 윤희가 이거 완전 윤희 작품이야.
어, 맛있겠다.
이렇게 왼쪽으로 쭉 가면 좀 한적하고 예쁜 거야.
좀 한적해? 어.
사람도 많이 없고. 그래서 나오라고 한 건데.
어, 이런 분위기도 즐겨보자.
그렇지. 뭐 젊은 분위기. 이렇게
내 새로운 케이스를 공개합니다.
여기 어두운 데서 공개를 해.
아, 그러네.
<laughs>
잘 나오나?
오, 잘 먹겠습니다.
도착한 것 같아요. 짜잔. 우리보단 좀 옛세대다, 그치?
사람 엄청 많잖아. 진짜 사진관이고 진짜. 와. 안에 들어가 볼까? 여기서 찍었구나.
음.
꺼져서 애 먹었던 기억. 우와. 아, 어른들이 르세라핌도 왔다간 hot place.
음, 보고 싶다.
유명하다. 잔다.
샌드위치 먹으면서 볼래?
먹어?
우리가 지금 이렇게 온 거고.
오, 들어가야겠다. 글씨를 쓸 수 있구나.
이만 원이래, 체험비. 와, 이천 원이면 살만하네.
멋쟁이 기타맨.
그다음에
멋진 연주 감사합니다.
발견했다.
근처에 살면서 진짜 이런 거를 전혀 몰랐어.
완전 가까이.
준비했어?
여기가 예원이야?
작년에 왔었나? 그때는 다, 단풍 들 때쯤이었다. 와플을 향해 달려가는 그녀. 우와, 바닐라빈 봐봐.
바닐라빈 대박이다.
어, 대박이다.